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LAFC 유니폼 판매량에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그는 이적 직후 유니폼 판매량 2위를 기록하며 축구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메시에 버금가는 인기를 누릴 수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최근 LAFC로 이적한 후 그의 유니폼이 출시 하루 만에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 사건은 MLS 역사상 이적 후 유니폼 판매량 2위에 해당하며 이는 리오넬 메시 다음 가는 성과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판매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매체에 따르면 출시 하루 만에 LAFC의 3년치 판매량을 넘어서는 전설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인기는 단순한 스타 파워를 넘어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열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은 EPL의 스타에서 미국 MLS의 핵심 선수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급 선수라는 것을 입증하며 구단과 리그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 유니폼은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구매 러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향후 누적 판매량이 메시를 뛰어넘을 가능성에 대해 조심스러운 기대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감은 앞으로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LAFC 유니폼 판매량 2위 기록은 그의 글로벌 인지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입니다. 팬들과 구단 모두 이 사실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의 경기와 성적이 더해진다면 그 인기는 더욱 치솟을 것입니다. 오늘의 소식을 통해 손흥민 선수의 LAFC 이적과 유니폼 판매량 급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의 힘이 리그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꾸준히 지켜보며 응원해주세요.